나오시면 되고요. 자연스럽게 어디든 상관없으니까.
딴딴딴딴딴.
저희가 일 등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장소에 간식차를 한번 보내드릴 거고요.
너무 좋다.
이 등 팀은
대박이다. 연준이 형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우리 화이팅 화이팅!
사흘 전에만 말씀 주세요. 네. 뭐 어디로 갖고 오세요? 그럼 저희가
콘서트 때 부르면 되겠다.
미국도 가능한가요?
미국, 미국 돼요? 미국?
안 돼! 얘들아 안 돼!
투어 가능해요?
안 돼! 얘들아 안 돼!
샌프란시스코!
안 돼!
시카고.
안 된다고요?
오케이. 다이너마이트! Let's go!
Whoever wanna come along.
피하시고
어, 잘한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나 수빈이 있어. 아, 나 수빈이 있어. 와, 수빈이 땀 흘리는 것 봐.
수빈이 너무 귀여워.
긴장했어.
수빈아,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뭐예요? 아니 원래 아 지금
저 수빈님 입덕 한 명 추가할게요. 아 진짜 너무 사랑스럽다.
미쳤어.
걸그룹에 그 못지않을 정도로 표현을 잘해주시니까 수빈님께서.
아, 연준 씨가 뭐 수빈 씨한테 뭐 할 말이 있나 봐요.
어디요? 네.
연준 씨가.
어, 야 너가 해라.
아니,
아니 보, 보는데 역시 뮤뱅 엠씨 짱바 짬바 어디 안
역시.
아, 아, 이유가 있네.
사실 여기 뮤뱅 엠씨.
어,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수빈입니다.
아,
아, 네. 입덕자가 속출이에요 지금.
네, 아, 그 오늘 여기까지 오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좋아요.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청일청 화이팅!
긴장했어, 긴장했어.
제가 투바투 팬이에요.
써미 써미. 와. 짱짱.
어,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와, 잘한다. 야, 셋 다 잘해.
땡땡땡땡땡 I'm getting the go go.
와, 이, 이거 하나요? 이거 어떻게? 아, 박사님 이거 어떻게 해요? 이러다 해줘요.
어. 어. 어.
수빈이 형 사랑해요. 음. 사랑해요. 음. 와, 대박이다.
Music cue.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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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오케이.
달콤한 그만 아이스크림 케이크 특별해진 오늘의 어울리는 옷으로
구성으로 It's so tasty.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자, 우승자는 프로미스나인 우승! 축하드립니다.
잘했어, 수빈아. 잘했어요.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잘했어. 진짜로.
진짜 잘한다.
커피차다.
아니야, 다섯 번 연속으로 걸그룹 진짜 아니, 윤호에 왜 안 나오냐.
야, 미쳤나 봐. 너무 잘해.
야, 아니야. 분량 다 뽑았어. 야, 분량, 분량이 출발.
이거 사고 싶어.
와, 헤어드라이기.
우리 아이돌 분들한테 너무 필요한 머리 정리 너무 잘 되는. 네, 그, 네.
어, 어, 대박. 어, 이거.
이거 비싸.
아, 이거구나.
네. 자, 이 등 우리 르세라핌의 은채님과 투바투의 수빈님.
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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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네. 어, 자, 이 두 분은 케이팝에게 아 케이팝 다음 세대를 이어날 만큼의 아주 멋진 퍼포먼스를 보였으므로 이 상을 수여함. 출장 십오야 나영석 드림.
언제라도 전화 주시면 달려갈게요. 아, 언제라도 전화 주시면 달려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이죠? 네.